오늘부터는 클래식 스도쿠 6x6을 해결하는 학습을 합니다. 스도쿠 중 중급에 해당하죠. 종이와 펜을 준비하면 더욱 좋겠죠. 이해만을 위해서라면 그냥 보기만 해도 됩니다. 6x6 스도쿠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A형은 상자가 3 곱하기 2의 형태이고 B형은 상자가 2 곱하기 3 형태이죠. 유형별 문제를 제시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문제가 똑같은 것 같지만 정답은 전혀 다릅니다. 그러나 문제 해결 방법이나 전략은 비슷합니다. 오늘은 문제 유형 A로 설명할 것입니다. A형 3 곱하기 2의 유형이죠. 화면을 확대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A 유형은 3 곱하기 2 상자가 하나, 두 개의 상자, 3개, 4개, 5개, 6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각각의 셀에는 1서부터 6까지의 숫자가 들어가게 되겠고요. 중복되면 안 됩니다. 가로의 줄과 세로의 줄에도 마찬가지로 중복이 되어서는 안 되죠. 각 상자의 빈 공간이 4개씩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공간이 있죠. 이러한 여러가지 공간 중에서 반드시 하나의 숫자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간을 네이키드 싱글이라고 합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네이키드 싱글은 금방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몇 차례 연습을 통해서 직관력을 높여야지 되겠죠. 처음부터 쉽지는 않지만 네이키드 싱글 공간을 찾아내는 것은 상당히 문제 해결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부분이 바로 네이키드 싱글입니다. 어째서 그런가 한번 보죠. 자, 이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3 곱하기 2 제1상자에 1번, 2번은 안 되죠. 다음에 세로줄에 3이 들어가 있으므로 3도 되지 않습니다.
4는 어떨까요? 네, 가로줄과 세로줄에 지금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4가 후보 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역시 5와 6은 되지를 못하기 때문에 4라는 수, 후보 수만이 하나 선정이 될 수가 있죠. 이와 같이 하나의 숫자만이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 이것을 네이키드 싱글이라고 하는 거죠. 저는 싱글이라고 앞으로 부르겠습니다. 네이키드 싱글, 싱글 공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쉽게 찾아보기가 힘들겠죠? 전체적인 직관력을 키워야 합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네, 바로 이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세로줄에 2와 4는 안 되고, 네, 1의 숫자는 되겠네요. 후보 숫자로 채우죠. 2의 숫자는 안 되고 3의 숫자가 안 되고 5, 6의 숫자가 안 되므로 이 공간은 오로지 1의 숫자만 들어가게 됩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네이키드 싱글 공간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또 설사 찾지를 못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선 하나하나의 공간을 메꿔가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우선 C2의 세로줄을 한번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보죠. C2의 R1, C2의 공간을 부터 집어넣도록 해볼게요. R1, C2의 공간의 후보자 수는 우선 1, 2, 4는 안 되겠네요. 3의 숫자도 되지 않겠습니다. 중복이 되죠. 따라서 5와 6의 숫자가 되겠네요. 네, R3, C2의 후보 숫자는 무엇이 된가 알아볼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5는 안 되죠. 2가 3도 안 되겠습니다. 1의 후보군이 되겠군요. 또 4의 후보 숫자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5는 안 되죠.
예, 이거는 삭제하고요. 네, 후보주 숫자에서 5는 안 되고, 네, 여기 예, 후보수에 되겠네요. 자, 다음은 R4, C2 공간이 되겠습니다. 우선 1이 후보수에 되겠고요. 네, 다 2도 안 되겠고 3도 안 되고 4, 5 안 되겠네요. 네, 6이 후보 숫자 남았죠. 그 다음에 R6, C2의 열을 보겠습니다. 1과 네, 2, 3, 4가 되겠네요. 그죠? 4를 한번 후보 숫자에 삽입이 되겠고요. 6은 5, 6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1, 4만 남았네요. 자, 가만히 있으면 R1, C2 이곳에 집어넣을 것이 5하고 6인데요. 5하고 6 어떤 걸 집어넣어야 될까요? 네, 가만히 살펴봅니다. 살펴보면 내려서 살펴보면 1, 4, 1, 4 이렇게 이제 있으니까 오로지 5만 남아있죠. 그래서 다른 공간을 살펴보니까 이와 같이 5만 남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 수만 남아서 나머지 하나의 수를 선택할 수 있는 공간, 이러한 공간들을 히든 싱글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공간들은 아직 무엇이 들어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른 줄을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C1 세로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상자죠. 3번째 상자는 두 개의 상자가 남았는데요. 후보는 1, 2 안 되겠죠. 3. 네, 3의 후보가 남아 있을 수 있네요. 4는요. 4는 안 되죠. 5도 안 되고요. 6의 후보의 숫자가 현재 남아 있겠네요. 아, 6도 안 되겠네요. 네. 따라서 여기는 당연히 3의 후보의 숫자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1상자에는 한 공간이 남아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에서는 1, 2, 3, 4, 5, 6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3의 수를 지우고 1상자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상자도 중복이 되지 않게 해야 되겠죠. 두 번째 R3, C1 숫자를 후보군을 해보죠. 1 안 되죠. 네, 2, 네, 2 후보 숫자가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3의 후보 숫자는 안 되겠고요. 4, 4의 후보 숫자가 되겠죠. 5번은 5번의 후보 숫자는 이 안에도 있고 양쪽에 있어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2, 4, 6의 후보 숫자가 생겼네요. 다음은 R5C1의 공간을 집어넣어 보죠. 우선 1의 숫자는 안 되고요. 2의 숫자도 2의 숫자가 후보군이 되겠죠. 3의 숫자는 되지 않습니다. 네, 4의 숫자가 후보 숫자로 되겠네요. 다음은 뭐 5번 숫자는 안 되죠. 다음에 6 후보 숫자가 남아 있겠네요. 네, 다음은 R6와 C1의 공간을 해봅니다. 1의 후보는 안 되겠고요. 2의 후보는 네, 2의 후보가 되겠네요. 네, 3의 후보는 네, 이 공간에 있기 때문에 되질 않죠. 4의 후보는 후보군은 4에 되겠네요. 네, 2, 4. 그 다음에 5번, 6번은 네, 가로줄에 걸쳐져 있죠. 세로줄에도 걸쳐져 있네요. 그래서 2번, 4번이 후보 숫자가 되겠습니다. 아직 무엇을 선택을 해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C1의 줄을 한번 해보죠. C1의 줄 중에서 R4, C3 공간을 해보죠. 후보 숫자 1은 네, 후보가 되겠습니다. 2가 될까요? 네, 2가 후보 숫자가 되겠네요. 3의 후보 숫자는 안 되고요. 4, 5, 6은 안 되겠네요. 1과 2만 남았죠. 네, 다음은 R5하고 C3의 공간을 해보죠. 네, 1의 후보 숫자는 안 되죠. 2의 후보 숫자는 안 됩니다. 3의 후보 숫자, 네, 2의 후보 숫자가 가능하네요. 3의 후보 숫자는 안 되고요. 4의 후보 숫자 5, 6도 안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2의 후보 숫자만이 선택할 수가 있네요. 이때 R5의 모든 숫자 중에서 2가 들어간 거는 다 삭제를 해야지 되겠죠.
네, 여기에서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1을 삭제하게 되면 6만 남습니다. 6을 삭제하고 또 6을 삭제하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 상자 안에 6이 있으므로 6을 삭제를 하게 되겠습니다. 또 삭제할 곳이 있죠. 찾아보세요. 네, 삭제를 미리 지금 하고 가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또 밝혀질 건데요. 네, C4, R2를 한번 해보죠. 1에 안 되고요. 2도 안 되겠습니다. 3도 안 되겠고요. 그렇다면 4도 안 되겠네요. 어머, 5는 네, 안 돼. 5의 후보 숫자가 가능하네요. 6은 안 되니까 당연히 여기는 5의 숫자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더 보니까 R2 가로줄이 한 공간이 빠졌죠. 네, 1, 2, 3, 4, 5, 6. 여기에서는 1의 숫자가 들어가겠는데요. 무엇부터 먼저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나중에 다 뭐 그 숫자들이 보이니까요. 네, 이 숫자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1, 2, 3, 4, 5, 6 안 되기 때문에 6의 숫자만 들어가는 것으로 알 수가 있죠. 여기에 있는 숫자도 마찬가지겠네요. 하나가 남죠. 1, 2, 3의 숫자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또 한번 여러분들이 꼭 들어가야 할 곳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숫자가 들어간다면은 후보 숫자도 삭제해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은 찾아냈지만 지금 곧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이번에 R1과 C5 중에서는 1, 2 안 되겠죠? 3의 후보자 수가 되겠네요. 네, 4의 후보 수가 가능하죠. 5는 안 되고 6도 안 되겠네요. 네, 다음은 R3, C5를 해보겠습니다. 1의 후보 숫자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2의 후보 숫자가 가능하죠. 3의 후보 숫자는 안 되겠고요. 4의 후보 숫자는 같은 상자죠. 5도 안 되겠고 6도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 후보 숫자만 남아있죠.
다음은 R4 C5를 차례입니다. 1 후보, 네, 2 후보가 후보수가 되겠네요. 2 후보 숫자가 없죠. 네, 다음은 3 후보 숫자를 찾아볼까요? 가로, 세로, 상자. 네, 3 후보 숫자가 가능하죠. 4번은 안 되겠죠. 네, 5번도 상자 안에 있으니까 안 되겠고요. 6번도 안 되겠네요. 네, 가로와 세로에 중복되지 않는 숫자를 찾아보면 됩니다. 다음은 R6, C5를 해보죠. 1의 숫자는 이 상자에 있죠. 2의 숫자가 후보자 계열에 되겠네요. 후보 숫자로 2가 되겠고요. 3, 4의 후보 숫자가 가능하네요. 다음은 5번, 6번은 안 되니까 2와 4의 후보 숫자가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R2 가로줄은 금방 나올 수 있는 수지만 천천히 해보는 것으로 하죠. R1 숫자에서 R1, R6 요거 했습니다. 네. R2 줄 안에서 당연히 들어갈 숫자를 찾아보게 되면은 네, 1이 되겠죠. 그러면 요 두 번째 상자는 1, 2, 3, 4. 근데 여기에 3이 들어갈지 4가 들어갈지를 모르겠죠. 네, 그래서 다음 상자를 또 해봅니다. 여러 가지 살펴봐서 확신성이 있으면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그러면 R1, C6의 공간을 해보면 1, 2, 3의 후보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4, 4의 후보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5의 후보는 어떨까요? 안 되겠죠. 6의 후보도 안 되겠네요. 네, 이와 같이 해서 두 번째 상자가 완료가 됐고요. 예, 네 번째 상자죠. 여기서 1은 안 되겠고요. 2가 안 되죠. 2, 2 후보 숫자가 되겠네요. 2의 후보 숫자가 남아 있고요. 3의 후보 숫자가, 네, 3의 후보 숫자가 지금 남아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4의 후보자 숫자는 요 상자에 들어있죠.
5번 숫자도 안 되고 6의 숫자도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2, 3 후보 숫자만 남아있죠. 어느 숫자가 들어갔으면 좋겠나요? 아직 확신성이 없습니다. 다음 R5 C6을 한번 해보죠. 1의 숫자는 안 되죠. 네, 2의 숫자도 안 되고요. 3의 숫자 안 되죠. 4의 숫자가 하나 되고 5의 6번이 안 되니까 네, 5, 6을 안 되죠. 그래서 이 숫자는 4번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요 6번 상자에는 당연히 2가 들어가야지 되겠죠. 자, 2의 상자에 들어가는 것들을 비슷한 것들을 다 삭제를 하고 나머지 공간들을 찾아갑니다. R6 줄에 2가 중복이 되어 있죠. 이걸 삭제를 하게 되면 요 4자 수만 남아 있습니다. 다만 그래서 여기에는 4가 들어가게 되고요. 4가 들어가게 되니까 요 4를 지우면 당연히 여기는 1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1이 들어가고요. 네, 그러면은 1, 2, 3, 4 나머지 숫자 6이 되겠네요. 네, 같이 삭제를 하게 되면 6이 들어간 곳을 양쪽으로 다 삭제해 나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R5줄, R6 줄이 완성이 되었죠. 네, 나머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4를 삭제를 하게 되면 나머지 2가 남죠. 그래서 2의 셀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네, 여기도 1, 2, 3, 4가 남아있네요. 네, 그렇죠. 네, 1을 삭제를 하고 4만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 다 이와 같은 형태에서 이제 오른쪽 상자를 한번 또 볼까요? 네, 이 상자에서 보게 되면 네, 어떤 숫자가 빠져 있죠? 1의 숫자가 빠져 있고 요거 2를 삭제하게 되면 1이 들어가게 되죠. 자, 다음은 또 빈 공간 중에서 어디를 볼까요? 네, 여기에는 어떤 숫자가 들어가게 될까요? 여기서 2자가 삭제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3의 숫자가 들어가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네, 그렇죠. 자, 얘를 빼면 되겠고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3이 안 되니까 3을 빼면 나머지 2가 남게 되겠죠. 그러면 어떠한 줄이라도 이제 두 개만 남아 있으니까요. 여기는 3이 후보자 수에서 이제 확정이 됐네요. 3의 후보자 수가 확정이 되고, 이쪽에서는 4의 후보자 수가 확정이 됐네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가로의 줄과 세로의 줄과 각 상자가 중복되지 않는 수를 찾아서 넣어봤습니다. 오늘 6 곱하기 6, 여러분들에게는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힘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전체적으로는 6 곱하기 6의 스도쿠는 이와 같은 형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몇 번 연습을 하다 보면 손쉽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직관력, 순발력을 키워나가는 연습량이 필요하겠죠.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정리된 것을 다시 한번 보죠. 6 곱하기 6 스도쿠에서 노란 사각형을 네이키드 싱글이라고 하는데, 네이키드 싱글은 스도쿠 규칙에 의해서 어떤 칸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단 하나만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네이키드 싱글은 빠르게 찾아갈 수 있는 직관력이 필요하죠. 직관력은 많은 연습 또는 훈련을 통해서 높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6 곱하기 6 클래식 스도쿠를 다양한 문제를 통해 학습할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해주시고요. 아직 구독하기 안 하신 분께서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